하이솔. 잘못 쓰면 망하는 표현. 잘망표 제이 탄. I came. 나는 왔다?
Hey, Haesol, are you almost here?
Sorry. I'm coming now. Almost there.
Why are you always late?
A few moments later.
Hey, I came.
What? You came?
틴서방은 저기서 왜 놀랐을까요? 영어에서 I came은 나는 오르가즘을 느꼈어 라는 뜻이에요. 자매품으로는 나 지금 쌌어. 그분이 오셨어. 가 있겠네요. Come 자동사로 오르가즘을 느끼다. 삼 단 변화는 come, came, come. Slang으로 C, U, M을 써서 come 이라고 쓰기도 해요. 그럼 실제 저런 상황에서는 뭐라고 말해야 자연스러울까요? I'm here. 나 여기 있어. 이미 도착해 있는 상태에서 쓸 수 있고요.
I just got here.
나 방금 왔어. 조금 전에 도착했음을 강조하는 표현이 되겠어요.
I just arrived.
나 막 도착했어. 좀 더 격식 있는 느낌이에요. 하지만 일상 회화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. 마지막 정리. I am here.
I just got here. I just arrived.
그럼 바이솔!